일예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중학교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어, 말썽도 많이 피고 어, 친구랑 굉장히 개구지게 놀다가 선생님한테 혼나는 사건이 있었는데 선생님이 귀를 잡아당기신 거예요. 근데 귀를 잡아당기셔서 너무 아파서 선생님, 저는 아토피가 있어서 귀가 찢어져서 너무 아픕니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꾀병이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귀를 더 강하게 잡아당겼는데 귀가 반 이상 찢어졌었던, 정말 고통스러웠던.
아.
근데 귀가 찢어진다라고 다들 생각하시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고통스러운 시기, 어, 그렇게 해서 시간이 흘러서 저는 결혼을 하게 됐는데요. 결혼을 했는데 아토피인 사람이 아토피인 사람을 만났습니다. 어, 아토피가 아토피를 만나면 또 아토피가 나오게 되겠죠.
음. 아.
그런 것처럼 아토피는 저와 뗄 수 없는 그런 평생의 저의 단짝 친구 같은 그런 시기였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회사 생활을 계속 했었어야만 했었어요. 근데 이게 그렇게 지금 보여지는 사진처럼 심하지는 않았었는데 이게 점점 식습관도 안 좋게 가져가고 그리고 이게 독소가 쌓여지면서 지금 이 사진처럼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회사 생활하면서 엄청난 가려움에 시달려서 힘들어서 가려운 거를 이제는 업무 중에 계속 긁을 수는 없으니까 화장실을 가는 횟수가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회사의 입장에서 봤을 때 뭔가 농땡이를 피는 것 같은 음, 그런 생각들을 하셨던 것 같아요, 임원분들이. 그래서 아, 저는 일을 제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선을 다했지만 회사가 저를 바라보는 입장은 이 사람은 어, 본인의 뭔가 질환으로 인해서 회사에 피해를 주는 사람으로 인사고과를 반영해서 권고사직까지도 당하게 되는, 그래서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엄청나게 느끼는 음, 그런 시기도 있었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하루는 몇 시간인가요?
이십사 시간.
어, 그러면 평균적으로 하루에 한 몇 시간 정도를 주무시나요?
여덟 시간.
어, 많이 주무시네요. 저는 이십사 시간 중에 삼십 분 또는 한 시간 정도의 수면 시간을 가져갔었던 게 아토피로 심했던 시기였었어요.
음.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처럼 굉장히 힘든 시기였는데요. 어, 잠을 못 자도 회사를 출근해야 되니까 너무 힘들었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어, 아내가 처음에 결혼해서 그렇게 계속 못 잘 때는 안타까워하고 힘들어했었는데 본인은 이제 잠을 자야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위로해주고 힘들어하다가 어, 어느 순간은 잘 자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더 절망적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안 좋은 생각까지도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왜? 이 가려움을 끝낼 수 있는 음, 가장 끝은 죽음으로라도 이 가려움을 끝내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졌던, 계속 잠을 못 자게 되면 그러면서도 일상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런 안 좋은 생각도 했었던, 정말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줬었던 그런 시기도 있었고요. 결론적으로는 저는 굉장히 자신감 있고 어, 이렇게 무대에 서는 것도 잘 떨지 않고 잘 말하는 편입니다. 근데 아토피로 인해서 어, 사회의 시선이 저를 자신감 없는 사람으로까지도 만들어 버리더라고요. 어디에 서는 것조차도 무섭고 누군가 저를 바라보는 그 시선이 어, 굉장히 힘들어지는 음, 것들이 생기면서 남 앞에 서기가 정말 두렵다라고까지 말할 정도로 어, 어두운 시간을 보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부정적인 영향으로 끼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 좋은 생각까지도 가게 되는 음, 고통스러운 경험은 음, 이렇게 시기가 지나고요. 절망적인 현실도 만나게 됩니다. 어, 이 아토피를 끝내고자 병원을 전전긍긍 여러 군데를 찾아다녔었던 것 같아요. 어, 하지만 병원에서 들었던 저의 어, 진료 결과, 그리고 진료를 통해서 뭔가 치료에 대한 부분이 아, 치료해도 좋지 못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제가 해드릴 게 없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또 듣게 됐어요. 그래서 어, 지푸라기라도 잡아보려는 그 심정까지도 다시 내려놔야 했던 그런 절망적인 현실. 어, 현대의학이 가진 한계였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에도 어, 제가 뭐 어렸을 때부터 있었으니까 연고도 많이 발라봤고요. 연고도 가장 스테로이드제 가장 윗단계도 발라보고 했지만 일시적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병원에 대한 해줄 수 있는 치료가 면역 치료라고 해서 뭐 주사 치료도 있었고요. 여러 가지 치료들이 있었지만 그게 결론적으로는 뭔가 도움이 되지 않는, 음, 그래서 뭘 해야 될까 나는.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건 여러 민간요법을 찾아보다가 신혼 초반에 너무 심해지다 보니까 소변 섭취라고 하는 요로법이라고 하죠. 어, 차마 부끄러워서 신혼이어서 제가 화장실에 컵을 들고 가서 소변을 받아먹는다라는 얘기를 와이프한테 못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신혼 초에는 전쟁 중에도 사랑이 피어난다고 하죠. 어, 그런데도 사랑을 어, 나누었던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립니다. 음.
웃어주셔서 <laughs> 감사하고요. 그렇게 지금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얘기, 얘기가 어, 여러분들 소변을 혹시 받아보셔, 받아서 드셔보신 분 계실까요, 혹시? 어, 어, 있으신가요? 어, 동병상련입니다. 얼마나 뭐 때문에 드셨을지 모르겠지만 어, 맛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았던. 근데 이게 제가 특이했던 게 좋은 음식을 먹고 소변을 먹는 것과 나쁜 음식을 먹고 소변을 먹는 게 굉장히 역함의 차이가 다르다라는 얘기를 드려봅니다. 그래서 좋은 음식을 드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고요.
음.
어, 그런 것처럼 절망감이 계속적으로 증가하는 음, 저의 시기가 있었고요. 매일의 삶이 정말 힘들게 느껴졌었던 것 같아요. 그 상황 속에서 극복의 간절함으로 만났었던 게 저는 와이프 친구를 통해서 저희 아토피가 심한 거를 보고 아토피에 도움이 된다라는 영양제를 소개받게 돼요. 그 이름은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유사나 헬스 사이언스의 영양제였었습니다.
음.
어, 영양관리 아토피 극복의 열쇠였던 것 같은데요. 제가 몇 가지 중요한 아토피한테 추천해 줄 만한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우선적으로는 저는 가장 중요한 프로바이오틱. 음, 그러니까 한 가지만 내가 먹어야 된다라고 하면 프로바이오틱을 꼭 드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드려요.
음.
왜 그러냐면 장 건강이 어, 면역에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음.
그래서 장 건강과 면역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가장 좋은 제품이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이기 때문에 아토피가 진짜 빨리 도움이 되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은 프로바이오틱을 놓치지 않고 꼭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헤파실 플러스인데요. 헤파실 플러스는 나와 있는 것처럼 간 건강과 에너지 생성에 든든한 파트너이고요. 독소와 해독, 영양소와 저장, 그리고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간이 해독의 중심 기관이잖아요. 그래서 해독에 도움이 되는 그런 헤파실 플러스를 꼭 드셔야 됩니다.
음.
어, 어, 넘어가 버렸네요. 그리고 알로엔즈 플러스는 우리 몸을 지키는 현재 엔케이세포라고 하죠. 그래서 어, 나쁜 세포를 찾아서 추적해서 실질적으로 없애는 일들을 해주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제품 꼭 저는 초록이 라인이라고 하는데요. 소화기계 계통의 제품들이죠. 그래서 이 제품 중점적으로 아토피이신 분들이나 그리고 어, 잘 낫지 않은 뭔가 질환을 갖고 계신, 난치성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은 특별히 이 세 가지 제품에 좀 집중하셨으면 충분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